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쫓아내신 나라들의 관습과 이스라엘 왕들이 행한 잘못들을 그대로 따라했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이 200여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19명의 왕들이 비록 성경에 기록되었지만 대부분 수치스러운 이름입니다. 왕이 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아닙니다. 왕이 아니었다면 그토록 부끄럽지 않았겠지만 왕 된 것이 더 큰 화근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강대국 틈새에서 줄다리기를 하다 멸망을 재촉했습니다. 친아수르에서 친애굽으로 갔다가 파국을 맞습니다. 수도 사마리아가 3년간 포위를 당했으니 백성들의 고통이 오죽했겠습니까? 애굽을 향해 아무리 손을 흔들어도 도움은 애굽에서 오지 않았습니다. 애굽의 국내 정정이 4분 5열되어 북이스라엘을 도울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호세아 왕은 썩은 동아줄을 잡았다가 추락사하고 만 셈입니다. 왕이 판단을 그르치면 왕 혼자 죽습니까? 3만에 가까운 백성들이 굴비 엮듯 묶여서 포로로 끌려갑니다. 끔찍한 모습은 묘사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왕 혼자의 잘못이고 백성은 잘못이 없습니까? 가정이 깨지는 것은 부부 모두의 책임이고 나라가 망하는 것은 국민 모두의 책임입니다. 간디는 일찍이 나라가 망하는 징조를 주목했습니다. 원칙 없는 정치와 희생 없는 종교 외에 타락한 양심과 부패한 경제가 다 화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보다 우상숭배가 모든 파멸의 씨앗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어떤 것도 지켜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쫓아낸 가나안 부족들에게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쫓겨난 자를 닮다가 자신들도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신앙은 뭘 더 배우고 더 쌓아가는 일이 아닙니다. 신앙은 초심을 지키고 내 안에 쌓인 것을 하나씩 버리는 일입니다. 욕심은 다 해로울 뿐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명령하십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면 더 이상 망할 일도 없고 죽을 일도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따르면 잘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살 것 같은데 죽습니다. 끝이 말합니다.